짱이 통.
벌써? 빠르구나. 여기를 하루 종일 하다 보면
얘들아, 얘들아, 미안한데 내가 10만 치즈를 받았는데 너희 앞에서 춤을 한번 추래.
응.
혹시 춰도 될까?
아, 마음껏 쳐.
아싸, 공짜.
내가 구경할게.
같이 해줄게, 같이 해줄게.
아,
자, 皆さん 고고 始めました。
이게 뭐지?
지우카 샴팡 いただきました。
고마워. 같이 해주는 거야?
샴, 고고, 샴, 팡,
어, 나 뭔지 몰라. 구경할게.
아, 알았어.
샴, 팡, 샴,
응.
할게.
팡.
<laughs> 뭐야? 이거 마법 부리는 거야?
아,
그냥 그런 게 있대.
아니,
언니, 난 언니가 자랑스러워. 언니 정말 고생 많이 했어.
나도, 나도, 나도. 부럽다, 부럽다.
<laughs>
차렷.
어. 아, 저 매니저 이름 왜 자꾸.
아, 리액션 해가지고 나도 리액션 하나잖아.
질 수 없다.
아, 진짜. 아,
뽀뽀 해주나? 뽀뽀 해주나?
나 뽀뽀해야 되잖아. 진짜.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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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아, 진짜. 아, 감사합니다.
아우, 어우, 아우, 아우, 우와.
아, 진짜 미친. 아! 야, 이제 캘까요?
좋아요. 호추상. 何が好き？チョコメントよりもあなた。しおちゃん。
하이.
何が好き？
쿠키앤 크림 우유보다 안 왔다.
두 번째는 스트로베리란 말이야.
아, 스트로베리 두 베이커보다 하나. 아, 왜 이렇게 시키는 거야?
<laughs>
아니 여기 서봐요. 여기 뒤로 좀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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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이. 아, 나, 아, 미치겠다. 아! 아! 아, 너무 좋았어. 여기, 너 이거 가져.
언니 너무 좋았어요? 응? 근데 시호 언니
네.
응.
아가씨 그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언니는 도대체
나?
나를,
방송에서 무슨 말을 하길래 클립들이 다 뽀뽀
아, 로즈도 만만치 않아요.
아니 뭐라는 거예요?
여기서.
아가씨는
나를야.
엘레강스한 그런 걸 하는 건데 언니 도대체 방송에서 뭘 하길래 그런 클립들이 돌아다닌 거예요?
막내야.
솔직히 아가씨 진짜 언니 시호 언니 뽀뽀 클립 보고 진짜 약간 벽을 느꼈다고 해야 되나?
응. 아, 무슨 벽, 무슨 벽이냐? 대체 무슨 벽을 느낀 거냐?
아니 모네 언니 그렇지 않아요? 그 음탕성녀의 벽이라 해야 되나 이걸?
응. 언니 뽀뽀할 땐 느끼지 않아.
그러니까요.
나 뽀뽀할 때 느낀다.
아, 왜 느끼는, 내가 뭘 느끼는데?
아니 근데 언니 솔직히 뽀뽀하고 나서 막 아 이거 너무 힘든데 약간 이러잖아요.
그치만
아, 이거 뽀뽀할 때 숨을 쉴 순 없잖아.
아니 그건
누가 츄 이렇게 하냐고요.
야, 진짜로!
그니까요. 아니 솔직히 아가씨 한번 듣고 싶달까?
아, 됐다고, 그만해!
<laughs>
<laughs> 아, 아니.
사보라는 것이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저 진짜 갈게요. 안녕.